공장장입니다. 고추장 오이냉국 지금 바로 출발하시죠. 오이 2개를 준비하시고요. 양 끝은 잘라주면서 반절을 잘라서 반달 모양으로 잘라주시고요. 먹기 좋은 크기 약 0.2cm로 잘라줍니다. 준비된 오이는 볼에 담아두고 소금 1작은술을 넣고 약 10여 분간 간을 하는데 소금의 양은 취향대로 하시면 되세요. 그 사이에 저희는 양념을 시작합니다. 물 4컵, 물은 정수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식초 저는 3.5큰술을 넣습니다. 올리고당 5큰술, 끈적이지 않고 단맛이 꼭 필요한 냉국에 없어서는 안되는 비법 중에 비법입니다. 소금 1작은술, 국간장 1작은술을 넣고 고추장 3큰술을 체에 받쳐 천천히 섞어줍니다. 이런 작업들이 차이를 만들어내는 세밀한 맛의 비밀인 건 아시죠? 손맛이 담길 수 있게 잘 섞어주세요. 빛깔이 곱네요. 다진 마늘 1큰술도 지금 넣어주고 맛있게 저어줍니다. 앞서 준비해놓은 간을 한 오이에 양념을 섞어줍니다. 취향에 따라 통깨도 넣어주세요. 피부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기 때문에 많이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파가 빠지면 안 되겠죠? 다진 쪽파를 3큰술 넣고 섞어주시면 모든 곳에서 인정받고 감칠맛이 가득한 명품 고추장 오이냉국이 완성됩니다. 비법 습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요리공장 홍보 많이 해주세요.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